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주 빵빵 터지는 대박티비입니다. 오늘은 상어레온 스파이크 바비 틱을 할 건데요. 이건 문구점에만 팔는데요. 인터넷으로 사기도 그렇고 그렇잖아요. 그럼 문구점에 사는데 모르시면 문구점에 가보세요. 그럼 하나에 만 원씩 팝니다. 오늘은 저의 주제는 요거, 이런 거 색종이 지금 이렇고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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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네, 아까 그 보라색, 핑크색 먼저 주위가 보여주라고 보라색이 핑크색이죠. 오늘 접어볼 주제는 딱지입니다. 딱지에서 제가 원하는 색깔 딱 뭐라고요? 두 장만. 세 장이 아니고 두 장만 써야 되는데요. 오늘은 제가 제가 원하는 색깔이 앞으로 가게 반으로 접습니다. 반으로 접고요. 펴서 문접기처럼 또 반으로 접습니다. 한 개 남겨두고 접었다가 굴러서 굴러서 접습니다. 그럼 이런 모양 나오죠? 이런 모양 상태에서 이렇게 내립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딱지 접을 때 어려워하는 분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접고요. 다음 노란색, 이런 식으로 눈을 접고 또 똑같습니다. 마지막 칸으로 이렇게 똑같이 접고요. 일단 요걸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합니다. 그 상태에서 앞에를 먼저 이렇게 앞에를 이렇게 접습니다.
접은 상태에서 옆에를 접습니다. 이렇게 똑같이 접고요. 이렇게 똑같이 접고요. 네. 그 상태에서 반으로 한 개 또 접어줍니다. 여기 처음에 접었던 앞부분이랑 이렇게 놔주고요. 그 다음에는 맨 밑부분을, 맨 밑, 요 부분을 이렇게 접으세요. 이걸 이렇게 노란, 노란 걸 쏙 가릅니다. 그리고선 다른 쪽 노란색에다가 쏙 넣어주면 딱지가 완성됐습니다. 오늘은 이 딱지를 접어봤고요. 구독 눌러줄 친구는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구독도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